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아이들이 등하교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요. 지금 차에 탔는데 차 온도가 글쎄 벌써 여름이 왔나 봐요. 시간이 오후 1시 34분이에요. 저희 아이들은 1시 55분, 2시쯤이면 수업이 끝나서 나오는데 미리 가서 기다릴 거예요. 여긴 날씨가 너무 더워서 아이들이 밖에서 오래 기다리는 것도 힘들고 또 늦게 가면 차가 많이 다니는 길에 정차를 해야 하는데 그럼 좀 민폐인 것 같아서 미리 가는 편이에요. 미국에서는 대부분의 아이들이 부모님들이 직접 데려다 주거나 스쿨버스를 타고 등하교해요. 그래서 어떻게 데려다 주고 데리고 오는지 잠깐 보여드릴게요. 그나마 저희 학교는 학교가 작은 편이라 다른 학교에 비해 많이 기다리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저희 집은 학교까지 차로 한 5, 6분쯤 걸려요. 이제 학교 근처에 도착했는데 아이들이 아직 끝나지 않아서 여기 픽업 라인에서 한 20분쯤 기다려요. 이제 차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등하교 시간에는 저 신호등이 깜빡여요. 그래서 스쿨존이라고 정해진 곳에서는 15마일로 운전해야 해요. 드디어 건물 안으로 들어갑니다. 저기 안내해 주시는 선생님 보이시죠? 그 선생님께서 누구누구 몇 번으로 가 그러면 아이들이 그쪽으로 오고 저도 그쪽으로 차를 대면 돼요. 선생님이 어떻게 아시냐고요? 차량 백미러에 이 카드를 걸어놔요. 여기에 어느 선생님 반 누구 이렇게 적혀 있거든요. 그리고 학교를 다니다 보면 선생님들이 아이들 이름을 다 알더라고요. 여기선 1반, 2반 그런 개념이 아니고 선생님 이름을 반 이름으로 불러요. 미시스 존슨 반 뭐 이렇게요. 아이들이 기다리고 있죠? 이제 아이들이 차에 타면 끝이에요. 형제 자매가 있는 경우엔 큰 아이가 동생네 반으로 가서 같이 기다리고 있어야 해요.
등교는 하교에 비해 간단한 편이에요. 학교로 들어오는 방향은 똑같은데 그냥 먼저 들어오는 사람 순서대로 차를 쭉 정차하고 아이들이 내리기만 하면 돼요. 아이들이 다 같은 시간에 오는 게 아니라서 딱히 기다리는 시간도 없고요.